하고 그러더라고요.
그러니까 여기가 일반 <clears throat> 일반인들은 찾을 수가 없어.
예.
이런 좋은 터를.
예.
그러니까 이런 터를 점지해 주는 거는, 그러니까 점지라는 표현이 좀 그런데 이런 터를 인연 맺게 해주는 거는 스님 아니면 불가능해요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이런 터에, 이런 터는 일반인들이 아무리 몇 억을 싸가지고 다니면서 자기가 이런 터를 찾아도 별장을 짓든지 뭐 여기서 살라고 자연인으로 찾을 수가 없어요.
예. 예.
일반인들 눈에는 그런 게 띄질 않아요.
네.
이런 거는 이렇게 명당은 스님들밖에 인연이 안 돼요.
예. 예.
그러니까 예전부터 이제 뭐 의상대사나 무슨 어 원효 스님이나 큰 스님들이 이렇게 절을 불사를 많이 하셨잖아요.
예, 예.
스님들 눈에만 띄는 거예요, 그런 명당은.
예.
그러니까 여기 이 터, 특히 이 관주산 이 밑에 이 덕산골은 스님이기 때문에 이런 인연터를 인연이 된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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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저기 저 보시면은 물도 저기 흘러내려옵니다. 예.